안녕하세요. 청소년 큐티 김영숙입니다. 사월 십사일 주일 아버지의 원대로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기도하라. 삼십이 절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함께 가자. 사십일 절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본문 요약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겟세마네 동산에 도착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셋을 데리고 가셔서 함께 기도해 주기를 당부하십니다. 땅에 엎드려 간절히 기도하시는 예수님과 달리 제자들은 잠을 잡니다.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은 담담히 죽음을 맞으러 나아갑니다. 질문하기, 묵상하기, 적용하기, 기도하기. 말씀 이해하기입니다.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 겟세마네 동산에 도착하신 예수님은 땅에 엎드려 기도하시며 제자들에게 함께 기도해달라고 부탁하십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오셨기에 함께 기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외로움을 느끼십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 이때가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이 기도는 고통을 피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믿음이 없어 어떤 때인지도 모르고 잠자는 제자들, 아직 돌이키지 않은 수많은 유대인들을 차마 두고 갈 수 없어 안타까움으로 드리신 기도입니다. 아직 그들과 더 함께하고 싶지만 나의 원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원대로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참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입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기도를 마치신 후에 예수님은 잠든 제자들을 깨우시며 일어나 함께 가자고 하십니다. 아무리 깨어 기도하라고 해도 깨닫지 못하고 잠만 자는 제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사로잡혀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을 직접 보여주셔야만 했습니다. 함께 가자는 말씀에는 그런 뜻이 포함된 것입니다. 장담만 하고 말씀을 들을 귀도 깨어있을 힘도 없는 우리에게 주님은 일어나서 함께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보여주시면서 그것이 바로 구원의 길임을 알려주십니다. 일어나서 함께 가자는 말씀을 듣고 구원에 동참하는 자가 진정한 제자입니다. 말씀으로 질문하기. 나는 기도할 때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나요? 나의 구원을 위해 주님이 보여주신 사건은 무엇인가요? 그 사건에서 하나님을 만났나요? 말씀으로 기도하기. 제가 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싶어요. 잠만 자는 저를 깨우시려고 허락하신 사건을 구원의 사건으로 여기며 감사하길 원해요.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심히 고민이 된 마음. 부모님 김민태. 얼마 전 아내에게서 제 인생 최고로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딸 아이가 삼 개월 동안 담배를 피우다가 이제 끊었다는 말이었습니다. 한번 아팠던 아이라 담배는 절대 피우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아이가 사춘기를 보내면서 어떤 일탈을 할지 내심 걱정도 되고 궁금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들은 이야기는 저희 생각도 예상도 상상도 뛰어넘는 이야기였습니다. 딸이 많이 아파봐서 본인 몸을 위해서라도 담배와 관련된 것은 절대로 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제 마음에 있었기에 더욱더 충격이 컸던 것 같습니다. 딸 아이에게 그전부터 들은 다른 이야기는 고등부 예배에 안 가겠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그러면 안 된다면서 문자적이고 형식적으로만 회유와 협박을 했습니다. 힘들다는 아이를 공감해주지 못한 채 도대체 왜 예배를 안 가냐, 가기 싫으면 가지 말아라 하며 반쯤 포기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아내에게서 아이가 삼 개월 동안 담배를 피웠고 이제는 끊었다는 말을 들은 것입니다. 담배를 피우게 된 계기를 듣고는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더 강하게 보이고 세게 보이려고 그랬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아이가 힘든 사춘기를 보내고 있을 때 아빠로서 그냥 잘 지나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그저 딸이 잘하고 있겠지 생각하며 딸의 이야기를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과정은 무시한 채 결과만 가지고 아이를 판단하고 정죄할 때가 많았습니다. 아이가 엄마에게 고백하면서 이 이야기를 아빠에게 먼저 말하지 말고 부부 소그룹 모임에서 먼저 말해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부부 소그룹 모임에서는 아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공감해주고 혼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모임을 마치고 돌아오는데 그제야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비록 제 마음은 심히 고, 고민이 되었지만 세상의 기준과 판단만으로 아이를 힘들게 한 저희 죄가 깨달아지니 아이를 공감해주라는 소그룹 모임의 조언이 깨어있으라는 말씀처럼 들려 감사했습니다. 이제는 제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먼저 교회 공동체와 소그룹 모임에 묻고 들으며 주님의 말씀대로 아이를 양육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적용하기, 아이를 추궁하지 않고 힘든 마음을 잘 다독여 주겠습니다. 퇴근하기 전에 아이에게 문자를 보내 안부를 묻겠습니다. 청소년 큐티 김영숙입니다. 감사합니다.